우리 목적은 저거야.
케이는 턱짓으로 마리안을 가리켰다.
넘겨 넘겨. 그러면 목숨은 살려주지.
온 세상에 쫓긴다 진짜. 새 친구를 소개시켜줄 거야.
저는 친구 필요 없어요. 라피랑 아니스랑 네온이 좋아요.
가자.
예?
지금부터 필그림과 행동해.
지휘관이랑 같이 있을 거예요. 속옷도 안에 잘 입을게요.
아, 우리는 널 절대로 버리지 않아. 반드시 다시 찾으러 올게. 캉.
이복의 스노우 화이트, 괜찮은가?
아픈 건가?
괜찮... 괜찮다.
전혀 그렇게 안 보이는데요. 교대하죠. 계속 스노우 화이트가 마리안을 업은 채 이동하고 있잖아요.
자네는 항상 한계치만큼 무장을 들고 다니니 말일세.
아, 아, 마리안을 들고 있어서.
저 낭자의 무게가 얼마나 나갈지는 알 수 없으나 가볍지는 않을 것 아닌가.
어, 울어. 울면서 자고 있어.
거참 잘도 자는군.
정확히는 기절한 걸 테지만요. 제가 업을게요. 그러니 스노우 화이트는 좀 쉬어요.
자네 자책하지 말게. 낭자가 이렇게 된 것은 자네 탓이 아닐세.
내 탓이다.
음, 내 탓이다.
그래, 그렇다고 침세. 그럼 우리가 자네의 짐을 나눠 가지겠네.
마음의 짐도 물리적인 짐도요.
아, 필그림, 뭐야.
어허, 왜 이러나.
음, 음,
자매님, 정신이 드시나요?
여긴... 이거 나요!
안 돼.
어, 잠깐! 그렇게 움직이면 제 민감한 곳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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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민감한 것이 뭐?
나요, 나! 아!
뭐? 그게 어디라니? 그게 무슨 말이니? 그게 무슨.
지휘관! 지휘관! 어딨어요?
아, 또, 또 내 마음을 울리는구만.
라피, 아니스, 네온!
아.
진짜 나 버린 거예요? 예?
지금 돌아가면 넌 해부당해서 죽는다.
예? 제가 다 이길 수 있어요.
대신 그 녀석이 죽을 거다.
맞지. 냉정하게 얘기해줘야지.
그 녀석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널 지키려 들 테고 방주 전체를 적으로 돌린 대가로 죽겠지.
어...
이해하네. 자네가 지금 처한 상황이 억울하고 받아들이기 힘들겠지. 하지만 자네를 우리한테 올려보낸 도령의 기분은 어떻겠나. 본인에게 힘이 없어 소중한 일을 떠나보내야 할 도령의 마음에.
그래요. 그러니 조금만 기다려줘요. 좀 안정된 모양이네요.
다행인 일일세. 계속 떼를 쓰면 우리도 버거울 테니.
완력이 보통이 아닐세. 이성을 잃고 날뛴다면 속수무책이겠지. 검을 가르치면 대성할 걸세.
탐나시나요?
그렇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이겠군. 저 정도의 육체를 가진 이는 처음 보네.
검을 가르치나?
강한 육체를 탐하시는군요. 하루하루 성장하는 제자의 육체를 지켜보던 스승은 그만!
그만!
제자에게 육체의 즐거움마저 알려주는 참된 스승이!
어...
저...
저...
어, 어디로 가는 건데요?
안전한 곳으로 간다.
지, 지상엔 안전한 곳이 없잖아요.
랩처가 관심을 가지지 않는 곳이다.
얼마나 가야 되는데요?
이 속도라면 도보로 일주 정도 걸린다.
오 일이나 걸려요?
칠 일인데?
일주일은 칠 일이다.
아, 알아요. 잘 알고 있나 확인해 본 거예요.
귀염누. 귀염누.
저... 해가 졌는데 저녁에는 잠을 자는 거라고 했어요.
우린 인간이 아니다.
아니야!
잠을 자지 않아도 문제없다. 수면을 취하게 되면 이동 시간이 두 배가 넘을 거다. 너도 알겠지만 지상은 안전하지 않아.
스노우 화이트, 쉬었다 가죠. 처음부터 우리 페이스에 맞추게 할 순 없어요. 한쪽이 페이스를 너무 올리면 다른 쪽은 따라가기도 벅차요.
맞지, 맞지.
자네, 휴식을 우습게 여기지 말게. 보통의 낭자들이라면 휴식을 취하지 않으면 위험해.
알겠다. 내가 생각이 짧았군.
어, 뭐야. 스노우 화이트. 그래도 인정하네?
쉬었다 가지.
배는 고프지 않나?
고프다.
고프다. 아니, 아니, 스노우 화이트. <laughs>
어, 자네에게 물어본 게 아닐세. 음, 그러고 보니 근처에 개울가가 있었지. 운이 좋다면 민물고기 몇 마리는 낚을지도 모르겠군.
어, 뭐야. 인간이랑 똑같은 거 먹네? 무슨 막 그런 거 먹을 줄 알았는데 휘발유 같은 거. 어, 배고프지 않나? 그러면서 주섬주섬 하더니 휘발유 딱 꺼내줘가지고 고급유네 막 이런, <laughs> 이런 거 한정판이지. 자네에게 주겠네. 이러면서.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 낚싯대라는 물건을 사용해서 물 안에 있는 고기를 낚는 걸세.
세상을 배우는구만.
그, 거짓말하지 마세요. 고기는 냉장고에서 나와요.
아이씨. 어, 뭐야, 촥! 물보라가 튀어오르며 홍련의 낚싯대가 휘었다.
이것이 물고기일세. 실제로 보니 어떤가?
<laughs> 진짜 웃기게 생겼어요. <laughs> 저, 저도... 아, 아니에요.
해보고 싶다는 건가?
자, 이리 와서 앉아보게.
아, 해보고 싶나 보다.
직접 한번 낚아보세.
근데 갑자기 낚시 신동 나오는 거 아니야?
예!
홍련과 마리아는 양손 가득 생선을 들고 돌아왔다.
그럼 스노우 화이트는 제머를 좀 설치하고 와주시겠어요?
그래, 알겠다. 어, 먼저 먹을 건가?
스노우 화이트가 오기 전까지 안 먹을 테니 걱정 말아요. 마리아는 저기 앉아있거나 누워서 쉬고 있어요.
폭신한 바닥, 장작이 타들어가는 소리, 일렁이는 불꽃. 마리아는 자기도 모르게 천천히 잠에 빠져들었다. 인간이나 다름없는데 진짜?
사나운 팔자야.
예. 인류의 편으로 돌아선 헬레틱. 마리아는 힘든 삶을 살아가겠죠.
그러니까.
뭘 해줘야 할 것 같나, 우리가.
지켜줘야지.
혼자가 되더라도 버텨낼 수 있는 힘.
그리고 세상을 보는 눈을 키워줘야겠지?
그걸 알려줘야겠죠. 앞으로 이 주일간.
스노우 화이트는 어떻게 생각할 것 같나?
스노우 화이트는 벌써 시작했어요. 자신만의 방법으로 가르쳐주고 있죠.
아, 좀 엄격하게 대하는 거?
그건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먹었나?
안 먹었다.
스노우 화이트, 조용히.
어, 먹었나?
우와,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맛있는가?
예.
귀여워.
그럼 내 것까지 먹게.
<laughs> 제 것도 드세요.
어, 어,
스노우 화이트 <laughs> 고민한다.
내 것도 줘야 하나?
줘야 하나?
저희 걸 다 줬으니 맘 놓고 드세요.
우와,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맛있긴 하겠다. 와, 맛있겠다. 젠장 엄청 맛있겠다.
어, 받아라.
어, 뭐야. 주잖아?
어. 이렇게 흙이 질척거리는 곳은 가능하면 피하는 것이 좋네. 늪이 있을지도 모르니 말일세.
늪이 뭐예요?
빠지면 다시는 못 나오는 구덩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걸세.
하나하나 알려주네.
뛰어서 나오면 되잖아요.
못 뛰도록 온갖 손들이 자네를 붙잡고 있다고 생각하게.
손이 어떻게 거기 있어요?
어, 진짜 손이 아니라, 음,
큰일 났다. 미운 네 살이다.
이런 민가에는 쓸만한 물건들이 많아요.
이거 도둑질 아니에요?
크으, 전곡을 찌르는 질문.
아니에요. 주인이 없는 집이니까요.
어떻게 알아요?
알려드릴게요. 먼저 집안에 먼지가 많이 쌓여 있거나 거미줄이
랩처는 보이는 순간 죽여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랩처가 우릴 죽일 테니까.
왜 우릴 죽여요?
랩처는 나쁜 녀석들이기 때문이다.
어, 이 교육을 하네. 랩처에 대한 교육을 하는구나.
랩처가 왜 나빠요?
나쁘기 때문이다.
왜요?
나쁘니까.
아, 이거는 그냥 가스라이팅인데. 어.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나요?
술을 마시면 된다네.
술.
술이요?
민가를 살펴보다 보면 책 같은 것도 발견할 수 있어요.
헉.
뜨겁고 맹목적인 그것 일 편?
뜨겁고 맹목적인 그것?
명심해라. 먹을 수 있을 때 먹어라.
먹을 수 있을 때 먹어라.
먹을 수 있는 건 어떻게 구분하나요?
먹어보면 된다.
<laughs> 아, 씨발. 아, 이게 무슨 말인가.
음, 술 갖고 와!
조졌다. 조졌다. 진상이 하나 만들어졌다.
마리안, 앉아라.
싫어요. 서 있을 건데요.
왜 또 속옷을 밖에 입었지?
<laughs>
움직이는데 문제 없는데요.
진짜 진상이다.
어, 총알이다.
의직.
음, 음, 타, 타. 총알은 못 막아요.
우린 대체 뭘 만들어낸 것인가?
다음 날.
역시 끝까지 함께 가는 것이 낫지 않겠나? 마리안이 정신을 차리면 난리가 날 걸세.
우리는 할 일이 있다. 다 같이 움직이는 것은 효율이 안 좋아. 그리고 마리안이 머물 위치를 모두가 알 필요는 없다.
예, 만에 하나 뇌라도 스캔당하면 위험하니까요.
아.
알겠네. 그럼 끝까지 잘 부탁하네.
홍련과 라푼젤은 서로 반대 방향으로 걸어갔다. 스노우 화이트는 한참 동안 그 모습을 보다가 마리안이 손을 잡고 걷기 시작했다. 그러길 세 시간가량. 스노우 화이트와 마리안 앞에는 거대한 고성이 우뚝 솟아있었다.
내 이놈! 일주일이면 온다더니 벌써 이 주가 지나지 않았더냐!